나는 하나님이 만드신 기쁨이에요. 나는 하나님이 보내신 기쁨이에요. 복음 전하는 기쁨이, 사랑 전하는 기쁨이, 언제나 어디서나 기쁨이, 기쁨이 될 거예요. 나는 하나님이 만드신 기쁨이에요. 나는 하나님이 보내신 기쁨이에요. 복음 전하는 기쁨이, 사랑 전하는 기쁨이, 언제나 어디서나 기쁨이, 기쁨이 될 거예요. 복음 전하는 기쁨이, 사랑 전하는 기쁨이, 언제나 어디서나 기쁨이, 기쁨이 될 거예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쁨이 가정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오늘도 예배드릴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두 손 모아 마음으로 기쁘게 고백합니다. 그러나 한 주 동안 지낼 때 내 맘대로 되지 않아서 부모님께 떼쓰고 울고 고집부리고 그랬던 예쁨이들이 있었다면 이 시간 용서해 주세요. 이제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온전하신 사랑을 잘 전해주시도록 지혜를 더하여 주세요. 오늘도 집에서 예배를 드리지만 먹지 않고 떠들지 않고 돌아다니지 않고 우리가 사진 찍을 때 예쁜 모습을 사진 찍듯이 하나님 눈에 예쁘게 찍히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부모님들도 예배를 기도로 준비하고 먼저 기다리게 하셔서 예쁨이들에게 모범이 되게 해주세요. 처음부터 끝까지 말씀 되시는 주님만 온전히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나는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나는 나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을 믿어요.
나는 나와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나는 교회의 모임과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을 믿어요. 아멘.
얘들아, 요즘 내가 큐티도 하고 엄마 말씀도 잘 들었더니 엄마가 용돈을 주셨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젤리 사 먹을 거야. 내가 오늘 한턱 쏠게. 젤리 먹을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나, 나, 나! 오, 댕댕아, 너 큐티 빠짐없이 다 한 거야? 오, 짱인데? 멋지다, 멋져. 나도 젤리, 젤리 먹을래, 나도.
나도 먹을 거 하면 빠질 수 없지. 고고!
얘들아, 돈이 좀 부족하구나. 이거 다 못 사겠는데? 백 원이 부족해.
헐.
백 원이요? 백 원 동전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토토야, 꿀꿀아, 너희 혹시 동전 하나 없니?
아니, 없어. 어떡해? 음.
아니, 나도 없어. 어떡하지?
동물 친구들이 슈퍼에 젤리를 사러 갔는데 그만 백 원짜리 동전 하나가 부족해서 젤리를 다 사지 못하고 있네요. 이걸 어쩌죠? 백 원짜리 동전 하나를 소중하게 생각하지 못하고 지나칠 때도 있지만 때로는 그 동전 하나가 정말 중요한 순간도 있어요. 오늘 성경 말씀 속에서도 한 개의 동전을 잃어버린 사람의 이야기가 나와요. 무슨 이야기인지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오늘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팔 절 말씀. 어떤 여자가 열 개의 드라크마를 가지고 있다가 하나를 잃어버렸다고 하자. 그러면 등불을 켜고 온 집안을 쓸며 찾을 때까지 자세히 뒤지지 않겠느냐. 아멘.
저거 봐, 저거 봐. 예수가 저렇게 죄인들하고 있다니까.
에이그, 예수는 죄인이 분명해. 저런 사람들하고 어울리다니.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불러 모아 이야기를 전해주고 계셨어요.
이스라엘 시골 마을에 한 여인이 살고 있었단다. 이 여인은 동전 열 개를 가지고 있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이상하다. 다시 세어보자. 하나, 둘, 셋, 아홉. 어? 동전 하나! 동전 하나가 없어! 어, 큰일이네. 분명 열 개였던 동전이 발이 달린 것도 아닌데 대체 한 개가 어디로 사라진 걸까? 찾아봐야겠어.
여인은 온 집안을 샅샅이 뒤지기 시작했어. 물건도 밑에 깔려 있는지도 보고 손이 닿지 않는 곳도 긴 막대기를 이용해 쓸어보았어. 그런데 아무런 소용이 없었지.
등불! 등불을 가져와서 밝히 비춰봐야겠어. 아, 찾았다! 여기 있었네. 그토록 찾았던 동전 하나가 여기 있었구나. 하나님, 동전을 찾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다시는 잃어버리지 않게 잘 보관해야겠어. 이 기쁜 소식을 친구들에게도 알려줘야지. 얘들아!
이 말씀이 무슨 얘기인가요?
동전을 찾은 여인의 마음이 결국 하나님의 마음이란다. 우리가 소중하게 대하지 않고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은 동전일지라도 그것은 동전만의 가치가 있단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아주 귀하게 만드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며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야 된단다.
사랑하는 경애마을 친구들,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아주 소중히 여겨주세요. 여인이 잃어버린 동전 하나를 간절하게 찾았듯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눈여겨봐 주시고 보살펴주고 계세요. 혹시 우리가 잘못한 일이 있더라도 깨닫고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언제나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내 마음속에 부끄러운 일들이 있나요? 나쁜 마음으로 가득 차 있지는 않나요? 하나님은 내 힘으로 잘못을 돌이킬 수 없는 사람들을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다시 하나님께로 돌이키길 바란다면 우리는 언제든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갈 수 있어요. 끝까지 잃어버린 자녀를 찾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며 언제나 아버지이신 하나님의 품을 떠나지 않는 경애마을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언제나 늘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돌보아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잘못한 일이 있더라도 언제나 깨닫고 주님 곁으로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알고 늘 예수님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경애마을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사랑의 하나님, 늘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며 언제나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의 품을 떠나지 않는 경애마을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날마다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채워주시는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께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담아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귀하게 사용하여 주세요. 모든 것을 주님께 아낌없이 내어드리는 경애마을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시편 일 편 일 절 이 절 말씀. 아멘.